아성시청. 음, 그렇죠. 야, 예, 맞아요. 맞아요. 그거는 맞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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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백 미터 앞 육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 단속
경로 안내를 시작합니다.
황, 황우석 박사가 사우디에 가 있더라고요. 그, 누구지? 거기 무슨 낙타?
새로운 경로로 안내합니다.
그 멸종한 낙타, 아, 그 있다고 하더라고요.
새로운 경로로 안내합니다.
조금 특이한 낙타가 있는데 그거 부활, 부활시키고, 아, 복제했고, 지금 매머드 있잖아, 매머드.
약 육백 미터 앞 무송교차로에서 유턴입니다.
그 저기 매머드 복제를 해서 지금 그걸 하고 있다고 하더라고, 매머드. 근데 그,
헛소식당 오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 단속 구간이오다.
야하. 음. 아,
어, 잘못된 거라고 얘기하는 거야.
아,
그러면서도 자기는 얘기 안 했는데 성도들이 일천 번째 헌금을 하고 일천 번째 기도하고 막 그런다는 거야.
예, 예.
어? 근데 그게 이쁘다고 얘기하는 거야.
아,
그러면 안 할, 안 할 성도가 어디 있어? 어?
약 육백 미터 앞 택지 앞
예,
잘못됐으니까 하지 말라고 해야 되는 거 아니야?
교차로에서 화성서부 경찰서 방면 좌회전입니다.
예,
근데 그게 이쁘대. 자기가 하라고 하지, 하지도 않는데 스스로 하니까 이쁘다는 거야.
아, 아,
이게 말이야 막걸리야?
약 일 킬로미터 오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 단속 구간이오다.
그렇게 사기를 치고 있는 거야.
약 삼백 미터 앞 택지 앞 교차로에서 화성서부 경찰서 방면
참,
일천 번, 솔로몬이 한꺼번에 단번에 일천 번을 드렸지, 그치?
좌회전입니다.
예,
일천 번째를 드린 거잖아, 단번에.
예,
천일 동안 드린 게 아니고.
네.
근데 지금 교회들이 뭐야, 일천 번째 하고 해가지고, 어? 한 번에 만 원씩, 하루에 만 원씩, 그치?
<laughs>
천일, 천만 원이야. 어?
예,
그리고 뭐 일천 번째 기도도 있어? 그 일천 번째 제단도 있더만. 어?
어,
그, 뭐, 그 협회. 돈에 환장한 것들이지. 어? 무슨 영화 부귀를 누리겠다고, 어? 하나님을 팔아서 장사해먹고 집애들을 채우나?
음,
거기서 벗어나지 못해 인간들은.
음. 아빠는
가짜, 가짜들한테 속해 있어도 가짜들한테 속해 있어도 거기, 거기서 벗어나면 죽,
예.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죽는 줄 알고 안 벗어난다니까.
음.
무덤에서 나오라고 예수가 그랬으면 부르는데도 안 나가봐. 어?
아이고.
구약에서 하나님께서는 제발 너희들은 거기서 나와라, 그 죄에서 나오라, 그 세상에서 나오라, 그렇게 해도 계속 들락날락 들락날락 무슨 문도 회전문을 달아놨어요. 편하게. 응?
아, 아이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힘들지 않으니까 그냥 들락날락 하는 거야. 들락날락 모르고
아,
돌아갔다 다시 오고 돌아갔다 다시 오고.
예. 참.
죽어야지. 말씀에 죽어야. 그러니까 내 자아가, 내 머리가 죽어야 예수 그리스도의 머리가 어? 나의 몸을 사용할 거 아니야.
예.
내 머리가 살아있으면 이 주둥아리 더러운 입에서 하늘의 말씀 예언이 나오겠냐고, 그치?
네.
음, 죽어야지. 그래야 입만 열면은 그 더러운 입이 하나님의 예언을 할 수 있는 존귀한 입이 되는 거잖아.
예.
원리를 몰라.
아.
먹고 사는 거 내가 열심히 먹고 살아. 물론 더 벌겠지.
예.
하나님이 주신 거 왜 더 벌어서 뭐 하려고?
약 육백 미터 앞 신호위반 및 시속 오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
어디다 쓰려고?
아.
쌓아놓고 자랑하려고?
예.
오백 미터 앞 오십 킬로미터
아, 잘못된 것들이야.
예.
신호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목사님 또 재밌는 일이 있었습니다. 오늘 또. 예.
뭐,
그 저기 그때 우리 청진상에 들려 갔다 왔었잖아요.
어, 어,
예. 거꾸로 얘기하는 거죠.
하세요.
그래서 내가 아유 이거 나 어, 저기 어디서 받고 있는 거 다 알고 있다고.
어.
어 거기서 받으시라고 저, 사장님 전화 왔더라고 나한테. 거기 대, 어떻게 하냐 나보고. 어? 아니 당신 뭐 그러니까 이제 제가 고기를 얼마 안 한 걸로 알고 있었나 봐요. 그냥 이렇게 맨날 머슴이라고 하니까 예, 머슴이라고 제가 맨날 하거든요. 그러니까 그냥 이렇게 배달 사원으로 알고 그냥 있었던 것 같더라고.